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혀 가장자리와 혀끝에 이빨자국이 찍혀서 모양이 매끄럽지 않고 울퉁불퉁한 모습을 치흔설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치흔이 선명하게 보여도 통증은 없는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혀와 이빨이 닿을 때마다 닿는 부위가 쓰라린다고도 하시고요. 심한 경우 이 자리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흔설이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요 원인 몇 가지를 꼽아볼 수 있는데요. 먼저 몸의 기운이 허약한 기허 상태로 인해 혀의 탄력이 떨어져 치흔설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운이 허약하다 보니 이빨에 눌린 자국이 원상복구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인데요. 이런 분들의 혀를 보면 이빨 자국이 찍힌 것이 부어서 정상보다 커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 혀끝과 혀 가장자리가 빨갛기 때문에 각각 혀 가장자리와 혀끝에 해당되는 장부인 간과 심장에 열이 많은 상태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흔설을 생기게 하는 또 다른 주요 원인이 분노를 자주 느끼거나 긴장을 많이 하는 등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큰 경우입니다. 간과 심장은 스트레스와 관련이 많은 장부인데 그 중에서 특히 간은 에너지를 만들어서 기혈을 소통시키고 피로를 회복시키는 데도 관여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능이 약해진 것이 혀에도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서는 혀 앞부분이 움푹 파인 것이 보이는데요. 이런 분들은 심장의 기혈이 손상되어 기능이 크게 떨어졌거나 선천적으로 심장이 약한 경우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혀 앞부분이 함몰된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가슴 두근거림이나 답답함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갑자기 호흡곤란과 함께 이러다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공황 발작까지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료의 경우 기허증에는 건비 보기해주는 약재를 써서 몸의 기운과 혀의 탄력을 회복시킬 수 있고 간열이나 심장열이 있을 때는 해당 부위의 열을 빼줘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 방법들은 개인별 체질과 증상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치료를 위해서는 직접 방문하셔서 진찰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치흔설의 여러가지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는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관련 영상들을 많이 올려놓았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